VBN.
반갑습니다. 수익맨 주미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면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아직까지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은 아니지만 충분히 기대해볼 수 있는 상황이고, 현재 주도주 부재로 인해서 시장을 강하게 끌어주는 그런 섹터가 없는데 1분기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왔던 만큼 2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는 종목들이 주도주 역할을 할 수 있겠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철강주에 이은 실적 기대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수익맨 유튜브 채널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이미 앞전에 이제 철강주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 해드렸습니다. 아래 보시게 되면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 여기다가 올려드리는 영상들은 다 제가 올려드리는 건데, 이미 뭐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철강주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앞전에 일주일 전에도 철강주에 대한 이야기들과, 그리고 조선주는 철강주 짝짝꿍 종목이죠. 그래서 이거는 꼭 같이 보시면서 빠르면 6월 말부터 이제 7월 초 정도면 또다시 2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는 종목들의 또 뉴스들과 나오고 수급이 붙기 때문에 미리 오르기 전에 좀 준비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함께 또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섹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드릴 텐데, 자, 먼저 오늘 시장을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닥 같은 경우 상승 마감을 보였습니다. 특히 코스닥은 주봉으로 본다 하시더라도 3주 연속 상승을 보이고 있는 모습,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추세적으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에 좀 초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고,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도 이번 주도 주봉상 상승 마감을 보이면서 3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일봉상으로 보시더라도 오늘 강세가 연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위치적으로 본다 하시더라도 지금은 신고가, 그러니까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기 전에 위치에 있다 보니까 현재 새로운 길을 가냐 아니면은 가지 못하고 결국에는 조정을 받냐라는 그 기로점에 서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아쉬운 부분은 주도주가 없다 보니까 뭔가 수급이 강하게 쏠리면서 시장을 좀 견인을 해주고 그러한 섹터가 없는 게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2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는, 그러니까 1분기 어닝 시즌 자체가 이제 곧 도래하기 때문에 1분기 때와 마찬가지로 실적주들이 다시금 주도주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대를 갖고 있고요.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어제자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부터는 결국에는 이제 파생 시장에 대한 영향은 제한적이다라는 걸 좀 좀 기억을 하셔야 되고, 7월 옵션 만기일 전까지 이제 시간은 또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지금부터 2주 동안은 외국인들은 포지션을 다시금 구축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파생시장에 대한 영향보다는 오히려 공매도에 좀 집중하자, 주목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공매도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들이 거의 90% 정도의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코스피와 이제 코스닥 합쳐서 공매도가 20조 정도 나왔습니다. 가까이 이제 나오고 있죠. 그래서 꾸준히 말씀해드리는 부분은 공매도는 결국에는 매수 주체인 겁니다. 잠재적 매수 주체이기 때문에 결국 공매도 세력들, 외국인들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었죠. 그러면은 외국인들이 오히려 매수 주체로 전환이 되면서 매수 세력 역할을 해주게 되면서 시장을 견인해줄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제자에도 결국에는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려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견조하게 오히려 상승 마감을 보였고, 이미 그 전에 외국인들이 신호를 줬었죠. 콜옵션에 대한 비중을 확대를 하면서 선물 시장에서도 이제 상방 포지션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예상을 할 수가 있었고, 현재 공매도가 좀 나올 만큼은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외국인들의 매수로 인해서 시장이 추가 좀 돌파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또 마냥 상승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도 꾸준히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돌파를 한다 하더라도 우선은 3266포인트를 돌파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3300포인트 정도 좀 상승하면서 안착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 그럴 때는 시장이 다시 확인을 하면서 이게 뭔가 수급이 한 번 더 한 차례 더 붙어주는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마냥 상승할 수는 없고 많이 가더라도 3500에서 이제 3600 정도가 마지노선이지 않을까 저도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가 급등하는, 그러니까 수급이 좀 꼬여 있기 때문에 이때 작년 이제 11, 12, 1월과 같은 이런 급등 장세를 기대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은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보다는 그 아래에 있는 뭐 카카오나 네이버, 현대차, 기아차 이런 이제 아랫단에 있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좀 견조한 흐름들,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들뿐만 아니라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는 종목들이 시장을 좀 견인을 해줄 것 같습니다. 그런 쪽으로 지금의 외국인들, 특히 기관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급적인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에는 삼성전자가 힘을 쓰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시장이 뭔가 급등하는 것보다는 좀 완만한 추세 상승 정도는 나와줄 것 같은데 3,500, 600 정도가 좀 마지노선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미국에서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를 발표를 했죠. 근데 시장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4.7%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상회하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5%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미증시가 굉장히 중요했죠. 근데 미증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상승 마감을 보였습니다. 오히려 CPI가 예상치를 상회했음에도 불구하고 국채금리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기술주들의 이제 상승이 나와주는, 그래서 다우보다는 나스닥의 강세가 나타났고, 그로 인해서 우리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어제자 이제 이 소비지표 결과 발표에 따라서 이거 오늘 시장이 좀 많이 지지부진하겠다 생각을 했는데 미증시가 좋게 마감을 하니까 우리 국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의 오늘 매수세도 또 괜찮았죠. 선물 시장뿐만 아니라 현물 쪽에서도 특히 코스피에서는 이제 기관과 연기금과 외국인들의 매수로 인해서 시장이 상승을 했다. 그로 인해서 신고가 이 돌파에 대한 신뢰도는 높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이퍼링에 대한 우려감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이미 시장에 많이 녹아져 있는 상황인 거고, 모두가 다 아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게 충격을 받더라도 뭐 이렇게 막 급락이 나오는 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막 이야기가 나오는 게 막 폭락장이 뭐 도래한다, 그로 인해서 뭐 준비해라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내가 매를 맞는데 알고 맞으면 그렇게 아프지는 않겠죠. 그리고 우리가 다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긴축으로 돌아선다, 당연히 돌아설 수밖에 없고, 돌아선다 라고 하면은 충격을 받기는 받겠지만 그렇게 급락하는 형태가 나와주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현재 이제 한 차례 정도는 그래도 좀 상승이 테이퍼링 전에 나와줄 것 같은데, 항상 걱정보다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금 시장에 충실하게 대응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 영상을 시작을 하면은, 자, 2분기 어닝 시즌이 곧 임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적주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는 종목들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앞전 영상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건 철강주들과 그 다음에 조선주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드렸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 섹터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현재 철강주들 굉장히 좋은 상승 마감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현대제철 같은 경우도 오늘 굉장히 강한 상승세가 나와줬죠. 장중에는 6% 이상 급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마감 기준으로는 한 5% 정도 상승 마감을 했는데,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지금 그동안 이제 한 달 동안 사고로 인해서 멈춰 있었던 이제 당진 공장이 이 열연 공장 재가동이 되면서 상승세가 나왔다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동안 많이 빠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충분히 예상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1분기 실적 굉장히 잘 나왔고, 2분기도 이 실적에 대한 모멘텀 연속성이 더 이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현재 시장에 녹아지면서 추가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대제철뿐만 아니라 포스코 같은 경우도 오늘 급등 마감을 보여줬고, 동국제강 같은 경우도 이런 종목들이 지금 대표주입니다. 그런데 상승 마감을 보이면서 지금 어느 정도 계속 꾸준히 바닥을 잡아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만큼 대기매수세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이고 받쳐주는 수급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고점 대비해서 20%가 밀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반등 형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런 큰 종목들, 이런 대표적인 종목들은 정말 시드가 크신 분들 같은 경우 이런 종목들을 하지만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시총 작은 종목들에 주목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철강주들이나 조선주들 뿐만 아니라 이제 자동차 쪽도 좀 주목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에는 자동차 이제 들어가는 반도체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 생산하는데 좀 차질이 많았었죠. 근데 현재 4월, 5월 정도까지는 좀 판매가 곤두박질을 쳤지만 점차 점차 살아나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 특히 또 중요한 거는 현대차나 이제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부품 공급망을 이제 유지를 한 상황이다 보니까 석 달 연속으로 역대 최대 판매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포드를 제쳤다. 현대차, 기아차 역정을 이제 쓴 비결은 무엇이냐라는 뭐 기사들까지도 나와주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다른 기사도 보시게 되면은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5월에 미국의 이제 판매가 이제 17만 대를 이제 넘어서는, 그래서 3개월 연속 신기록을 쓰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요. 아래에 이제 표를 보시게 되면은 꾸준히 3, 4, 5월 꾸준히 증가하는 형태가 나와주고 있다. 그리고 세단과 SUV 둘 다 판매가 두루두루 이제 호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들에 있어서 다른 이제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 대비해서 우리 국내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장사를 잘했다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현대차가 지난번에 일본과 수출 마찰이 있을 때 그때 당시에 이제 운이 좀 좋았던 거죠. 그때 이제 차량용 반도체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놨었는데 그게 이번에 좀 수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이번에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비교적 판매를 잘했고 장사를 잘했고, 특히나 이제 지금 백신 접종률 자체가 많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동차와 항공주에 지금 현재 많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1년 넘게 억눌렸던 소비 심리가 기지개를 켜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인구 이동량 증가에 따른 자동차와 그리고 항공주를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항공주들 같은 경우는 이미 한 달 전이었나요? 이미 항공주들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말씀을 해드렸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항공 운임 가격 자체 상승세를 이어가다 보니까 이런 백신 접종률이 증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추가적인 모멘텀, 두 가지의 모멘텀으로 인해서 여행주들, 특히 항공주들이 뭐 좋은 상승들이 나타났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자동차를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게 기관의 이제 꾸준한 매수세, 특히 이 기관 쪽에서도 이제 큰 손 역할을 하고 있는 연기금에서도 꾸준한 자동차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월 들어서도 연기금의 순 매수세 상위 종목들이 기아차, 현대차, 그리고 삼성전기, 삼성전자 이렇게 1, 2위를 기아, 현대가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이 수급의 연속성이 지금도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대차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과 특히 기관들의 대량 매수세, 금융투자, 투신, 뭐 연기금 너나 할 것 없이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고, 현대차뿐만 아니라 기아 같은 경우도 기관들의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투심과 연기금에서는 지속적으로 매집 형태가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그 아래에 이제 함께 가는 현대위아 같은 경우도 자동차 종목들이 다 마찬가지 현재 기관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대, 기아, 현대위아 이런 대표적인 종목들 뿐만 아니라 아랫단에 있는 종목들까지도 기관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기관들의 매수세가 꾸준히 이제 유입이 되는 빨간불을 굉장히 많이 켜고 있죠. 기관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고, 이런 뭐 S&T 모티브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기관들의 특히 연기금의 이런 꾸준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연기금 같은 경우는 한번 매집하기 시작을 하면은 보통 이제 3에서 뭐 6개월 정도는 꾸준한 이제 이런 매집 형태를 띠기 때문에 이런 수급에 있어서는 굉장히 우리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삼성전자랑 이제 SK하이닉스와 좀 비교를 해보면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5월 달에 공매도가 이제 부분 재개 진행이 되면서 삼성전자, 현대차 뭐 다 할 것 없이 공매도가 진행이 됐죠. 근데 지금 이 추세적인 부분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좀 정체되는 흐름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 나타나고 있지만 현대차 같은 경우는 5월 달을 기준으로 봤을 때도 저점 대비해서 많이 지금 현재 올라오고 있는, 회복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만큼 이 공매도에 대한 우려보다는 수급에 있어서 그리고 실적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들이 작용을 하면서 굉장히 견조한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대위아 같은 경우는 꾸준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이제 종목들을 충분히 이제 눌림 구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런 눌림 구간들에서는 좀 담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는 현재 6% 정도 좀 조정이 나와준 건 얘네들이 코스닥 150 종목으로 편입이 이번에 됐습니다. 그로 인해서 외국인들의 좀 이제 매도와 함께 공매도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것들은 좀 충격을 강하게 받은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나 현대공업 같은 경우도 좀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는 형태가 장기 박스권 횡보가 잡히고 있는데 이것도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근데 현대기아차에다가 납품을 하면서 거래처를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현대공업 같은 경우도 이런 장기 백박스권 횡보 구간대에서 이런 중간중간에 이런 거래량들이 발생을 하면서 충분한 이제 좀 매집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들은 충분히 좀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근데 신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추세가 죽지 않는, 지금 여기가 전 신고가 자리인데 이 검정색 선을 이탈하지 않고 오히려 지지를 받고 추세 유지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는 이런 자리에서 오히려 시가총액이 또 1,400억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변동성이 시원시원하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보시게 되면 KG ETS 같은 경우도 장기 박스권이 이제 형태가 나타나고 나서 결국엔 실적이 가시화되면서 굉장히 강한 급등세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KGETS뿐만 아니라 뭐 오늘 한솔 로지스틱스 같은 경우도 그동안 이제 장기 박스권이 이제 횡보하는 형태가 나와주고 나서 오늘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상한가까지 가는, 결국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는 종목들에서 이런 박스권을 탈피하는 돌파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현대공업 같은 경우도 현재 추세 굉장히 좋다. 그리고 수급들도 잘 잡아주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뭐 이제 시드가 크신 분들이 현대차, 기아차, 현대위아 같은 이런 대표적인 종목들을 하시는 게 맞겠죠. 하지만 시드가 좀 적으신 분들 같은 경우 이런 시가총액 좀 작은 종목들을 좀 공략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뭐 SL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오른 상태이지만 이런 것들은 당연히 눌린 구간에서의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고, S&T 모티브 같은 경우도 근데 이거는 이제 가격적인 좀 부담이 덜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요 아랫단의 현재 가격대부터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이런 뭐 S&T 모티브나 뭐 코프라나 이런 종목들도 충분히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에서 변동성이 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가볍죠. 그래서 충분히 뭐 강한 급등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눈여겨보자. 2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있습니다. 제가 철강주들을 말씀을 해드릴 때도 1분기 실적 가시화 됐고 실제로 숫자로 실적이 찍혔고, 추가적으로 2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는 종목들을 보자라고 말씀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봐야 될 거는 수급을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급 주체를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수급 주체 같은 경우는 이제 기관들, 특히 연기금과 좀 투신 쪽의 매수세를 확인하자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도 정말 많기 때문에 무슨 종목들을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미 좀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올려놓죠. 지금 이거는 이제 정리해서 자동차 쪽은 올려놔야 될 것 같은데 이미 이제 뭐 앞전에 철강주들이든 뭐 조선주들이든 올려놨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철강 관련된 종목들, 조선 관련된 종목들을 올려놓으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좀 참고를 하시고 계시는데, 종목들을 이제 결국 내가 공부를 해보는 것도 중요하고 무슨 종목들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종목들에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셔가지고 한번 실제 보고 이런 종목들이 좋겠다라는 것들을 좀 찾아서 해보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도 함께 이런 식으로 조선 관련주들 정리해드렸던 것처럼 자동차 관련주들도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너무나도 많죠. 좀 간추려서 한 8개 종목 내외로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장전 시황 뉴스들이든 아니면 가끔 이제 추천주들이든 그리고 이런 테마 종목 분석 글들이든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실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방법 짧고 굵게 말씀을 해드릴게요. 수익맨 유튜브 채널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은 아래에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 있습니다. 여기 영상 올려드리는 거는 다 제가 올려드리는 거고 아무거나 클릭하셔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영상을 클릭을 하셨을 때 지금 아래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여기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본인 기종에 맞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셔도 되고, 이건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다가 주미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첫 번째 주미남 주식에 미친 남자 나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어플리케이션이 뜹니다. 여기서 추천주, 장전시황 뉴스, 종목 분석이나 테마 분석 글들, 그리고 미남 자료집들 확인을 하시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매매에 도움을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